이재명후보는 조폭 유착 의혹에 답하라. 폭력조직의 고문 변호사 역할을 한 것 아닌가? 이재명 후보가 모녀를 잔혹하게 살해한 자신의 조카를 정신질환 심신미약으로 감형시키려 한 사실을 느닷없이 끄집어 내 데이트 폭력이라 칭하며 사과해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다. 그런 와중에 성남국제마피아파 조직원인 또 다른 조카를 4번이나 변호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재명 후보 주변은 왜 이렇게 잔인하고 폭력적인 일에 유독 많이 연루되어 있는가? 성남국제마피아파는 해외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청년들을 속여 태국에 감금하고 잔인한 폭력으로 살해하기도 한 조직폭력 단체이다. 이재명 후보는 성남국제마피아파 조직원들을 직접 여러 차례 변호했다고 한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의 수행비서 역시 조직폭력배의 집단 폭행에 가담하여 유죄를 받았다는 의혹도 있다. 성남국제마피아파 핵심 조직폭력배인 이준석이 대표인 코마트레이드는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인 2016년 성남시 선정 중소기업인 대상 장려상을 수상했다. 2015년 8월 설립된 회사라 추천 서류에 빈칸도 채울 수 없는데 이재명 후보가 직접 상을 준 것이다. 코마트레이드는 이재명 후보의 역점 사업이자 이재명 후보가 구단주인 성남FC에 기부금을 냈다. 이재명 후보의 후임인 은수미 성남시장에게는 운전기사를 대주는 등 지원하기도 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말할 텐가? 언론이 이재명 후보와 조폭의 유착 의혹 제기는 기울어진 운동장 탓이 아니라 합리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이재명 후보는 인권 변호사를 자칭해왔다. 계획적 살인범에 대해 심신미약을 주장하는 것이 인권 변호사로서의 행동인가? 이재명 후보가 인권 변호사라면 성남국제마피아파는 인권보호단체란 말인가? 이재명 후보는 국민 앞에 자신 주변의 조직폭력배와 얽힌 일들에 대해 명백히 사실을 털어놓고 진심으로 사죄하고 참회해야 한다. 2021년 11월 27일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수석 대변인 이양수.